What you see is not what you get. Living our lives with a secret. We fit right in, bet you never guess. 'Cause we're living our lives just like all the rest. A picture perfect.
수 있는 거.
아니, 아니면 이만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유.
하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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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비.
아, 왜?
세상에
점프선이 하늘을 달려 내 마음도 날아가는 예쁜 꾸었지
내 눈물 날아가는 예쁜 꿈 구었지
지나가버린.
지나가버린 지나가버린
오빠 마지막에 오빠야 그거 춤. 엄마 엄마 뭐 있어 이제?
뭘?
저, 저기에 그 미끄럼틀 있어.
지나가버린
몰라, 가봐야지. 엄마도 안 가봤어.
지나가버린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어떤 시절에지?
버린 어린 시절에 우리 흑대도 어? 흑대도 한 줄기 자면신
응? 올라가? 옳지 하고 잘 가네.
왜 여기 위에 있어?
응?
엄마!
많이 내려올 수 있나?
어, 어, 어제 혼자 내려갔어.
엄마 우리 모래놀이장 갈게.
못 내려와? 언니 도와줘, 언니 도와줘.
아니, 아니, 슈퍼맨. 아!
아, 언니.
아니, 이리 와. 엄마, 엄마, 나
같이 타고 와.
야, 야, 윤서 여기 산리오 있는데?
또 찍어줘.
미끄럼틀 같이 타고 오라고.
야, 윤서야, 여기 산리오 메모리 게임 있음.
저, 어,
어, 맞나, 이따 하자.
나 안 해.
으. <laughs> 뭐야?
여기 아니야?
아, 일로인데?
어.
오빠, 나 쌀 다 모았어.
나 거의 다 모아가.
<laughs> 그게 쌀이야.
나 다 모았어. 어, 쌀.
<laughs>
쌀 같아. 그래서 쌀이야, 이름.
모래놀이 재밌어.
쌀모래. 어.
난 저게 더 막 재밌을 것 같아.
와, 이거 하고 물감놀이 하러 갑시다.
우리 정리해볼게.
음.
아. 진짜 파란색이야.
야, 그거 내가 하던 거잖아.
아니, 파란색 내가 했는데.
뭔 소리야?
야, 여기 있었어. 아, 아. 야, 이거 이거 봐봐. 야, 야, 윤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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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 계단 좀. 여기 살래? 미끄럼틀 여기.
나 위험해. 뒤로 오지 마. 으이? 어, 열심히 정리하시는 김윤또띠. <laughs> 윤서가 제일 착하네요. 오빠랑 저 준서는 뭐 하나요? 놀고 있네 계속, 맞지? 여기 어때?
좋아.
좋아?
나도 같이 출발.
아 뭐야? 준서 비켜. 뒤로 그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야 거꾸로. 아니 출발! 아, 준서야 내려오세요. 누가 미끄럼틀 그렇게 내려와. 올라가. 비켜. 야 하지 마세요. 아이나.
여기, 여기.
<laughs> 아우, 아우, 다친다. 아유, 언니. 야, 이 언니 오빠들아, 비켜줘라. 또 봐라. 와, 준서가 말을 너무 잘 듣네. 엄마한테 혼날라고. 김준서? 넌, 넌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요?
망망. 뿌듯다.
그럼 나도 꼴 한번.